난 좀 과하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이 옷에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거 이렇게 입으면은 저 돈 받아야 돼요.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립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니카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골든구스 서울 플래그십에 와 있습니다. 어때요?
일단 너무 따뜻해요. <laughs> 보기만 해도 너무 따뜻하고 그리고 되게 활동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막 농구공도 있고 빈티지한 느낌도 막 나고 이래서 약간 마치 제 고향 같은 느낌?
<laughs> 여기 원래부터 사시던 분 같아요, 지금.
네, 제가 약간 주인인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이제 미션을 받을 거예요.
네. 네.
네, 그 미션에 맞게 저희가 이 골든구스 매장에서 화려한 옷을 한번 조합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자, 오랜만에 초심을 다지기 위해 배틀에 나간 모니카와 립제이.
배틀?
배틀의 결승에서 서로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때 상대의 기를 누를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자.
제가 당신의 기를 눌러야 되는 건가요, 지금?
근데 이미 눌렸거든요, 저.
제가 눌렸어요.
오늘 새해라서 그런지 지금 아이라인 지금 한 3cm 되는데.
아니, 제가 서클 렌즈를 꼈어요.
어우! 기 팍 눌려.
저희 한번 관종 패션.
한번 해볼까요?
나 이거 여기 올 때부터 이미 눈에 보였거든?
이건 진짜 너무 내가 좋아하는 무대 의상류이고
이거는 무조건 튀죠.
마이클
저는 그러니까 클리셰하게 이건 무조건 세다 하는 거를 좀 탈피해서.
탈피! 그게 더 무서운 거 알죠?
그쵸? 요거를 한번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순위를 보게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 이게 약간 고민이에요.
어머! 어머!
근데 눈이 멀 것 같죠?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내 발이 발인지도 모르겠죠?
네. 이미 나는 볼 수가 없어, 당신을.
안 될 것 같죠?
무대에서 립제이 기를 누르는 거니까 갈 때까지 가보세요.
기를 눌러요?
네.
그러면은 정글에서 한 명 불러와야 되지 않을까?
정말 많이 고르셨네요. <laughs>
제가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많이 못 받았나 봐요.
저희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laughs> 그래요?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한번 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후드 달린 니트를 보면 이렇게 다니는 사람 너무 좋아하거든요.
뭘 해보고 싶어요? 네. 오! 이 사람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attitude는 전 약간 지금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존세는 요 이마 라인까지 후드를 덮어줘야.
네. 기존세로 약간 이렇게.
그러다가 짜자잔 하고 나왔는데 걷어주면 아하!
네.
아, 근데 너무 예뻐요, 모니카 씨도. 골든구스에 보면 항상 이렇게 스파클링이 들어가잖아요. 되게 골든구스 그 잡채 같아, 지금.
그리고 한번 만져보세요.
어머, 이게 뭐야?
네, 어깨뽕.
뽕이 들어가 있구나, 지금.
네, 어깨 패드 들어가 있어서 자신감 빵빵. 난 너에게 뭔가 이렇게 지지 않겠다라는 의지.
여기 한번 만져봐 주실래요?
부드럽다. 으깨고 싶다.
<laughs> 네, 진짜 어깨.
<laughs> 아, 진짜 저는 무엇보다 이 신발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오. 네.
안에 털 들었어요.
너무 따뜻하겠다.
그쵸?
제 신발도 한번 봐주세요.
어머, 예뻐라. 신발이 립제이 씨보다 예쁘다. <laughs> 저는 이런 분 보면 기 눌려요. <laughs> 오히려 이렇게 마음가짐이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완벽한 사람들일수록 속마음이 여리고 착해서
아니, 저는 일단 여기 배틀에서 막 이게 사람 만난다 그러면 이게 신발끈을 묶다가 이게 이미 이 밑단이 들어오면서부터 헐, 뭐야?
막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있으면, 그지?
이러고 <laughs> 엄청 당황할 것 같아. 화요일이에요.
네, 화요일.
이건 모니카님한테 온 미션입니다.
네.
모니카 씨, 꿈에 그리던 이상형과 데이트가 잡혔습니다.
네. 2023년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laughs>
식당은 도산공원 인근 파인 다이닝, 굉장히 고급 레스토랑에서 이제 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
화려한 장소에서 와인도 곁들일 생각인데 이때 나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자.
저의 매력이 뭔데요?
지금으로서는 약간 고급스러움, 품격 있음, 우아함 뭐 이런 걸 좀 어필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파인 다이닝을 가니까.
드레시한 느낌에 조금은 러프해도 괜찮아 같은 여지를 주는 룩을 좀 완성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그거 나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야, 내가. 제가 완성시켜도 될까요?
그럼요.
아, 정말요?
이상하면 버리면 돼요. <laughs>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꿈에 그리는 이상형은 사실 눈, 코, 입은 확실하지 않지만 어떤 형태가 있거든요. 형태는 있어요. 식빵 같은 어깨.
이거지. 이거지.
헉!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그분은 식빵 같은 어깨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 약간 와일드한 느낌을 좀 내주고 그 사람과의 밸런스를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전 너무 좋은데 제가 식빵 같은 어깨라고만 했지 오토바이를 탈 거라고 말씀은 안 드렸는데 <laughs> 왜?
난 오늘 당신은 오토바이를 태울 생각이에요.
아니야.
<laughs>
근데 여기에 저 딱 하나 인싸템 하나만 얹혀줬으면 좋겠어요.
인싸.
왜냐면 너무 훌륭하죠. 너무 훌륭한데 식당 같은 데서 와인 마실 때 이렇게 반전으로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를 원하는구나.
네네네네.
난 좀 과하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완전 왔어요.
근데 느낌이 왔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 모자인데요.
씌워보시겠어요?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laughs> 지금 이 옷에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어머머머머머머머. 근데 절대 이 복장은 안 되는 거 알지?
안 되죠. 이거 이렇게 입으면은 저 돈 받아야 돼요. <laughs> 이렇게.
오.
어딨어요? 제 꿈에 그리던 이상형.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데이트해도 돼요?
아, 그럼요.
막 이런 목걸이 하고 이런 모자 쓰고 데이트해도 돼요?
그럼, 그럼. 그날 그 식당을 들어가는 순간 당신이 그날의 주인공이야.
그 사람은 절대 저를 못 잊어요. <laughs> 만약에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럼 그날 바로 결혼할 수 있게. <laughs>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언제든지 오토바이 타고 도망갈 수 있게. <laughs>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
자켓. 전 자켓이 마음에 들어요.
오, 진짜.
네. 이 아이템은 어떤 옷에 입어도 어울려요. 이 바지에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색감도 좋고 사실 이런 컬러 자켓 구하기 어렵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모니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매력적인 거는 치맛자락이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톡톡 드러나는 이 부츠의 어떤 그 러프함이야. 그리고 딱 들어가서 식당에서 의자에 앉았어. 그럼 치맛자락이 올라가잖아.
다리를 꽈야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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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서야 이 모자가 사람들이 이해가 된다고.
그 매력이 이거거든. 이거. 이 애매모호한 거 이거.
그리고 되게 그거 없어? 와, 그 위스키 넣는 병을. <laughs>
<laughs> 갑자기 갈아서.
수요일에 립제이 씨는요. 모니카가 소개팅을 주선해줬다고 합니다.
어머!
제가요?
드디어?
모니카가 생각했을 때 립제이가 소개팅에서 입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룩으로 당신을 꾸며볼 예정이에요.
이제는 언니가 나를 골라주는 거구나.
네, 네.
골든구스에서.
어렵습니다. <laughs> 립제이에게 어떤 남자를 소개시켜주고 싶으냐에서 시작된 룩이라고 볼 수 있죠.
누구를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
그 배우님에게 너무너무 죄송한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벽에 붙은 광고를 보면서 립제이가 저런 분을 만난다면 진짜 좋겠다라고 생각한 배우님이 있습니다.
배우예요? 네네네.
닭광고를 하셨던 그 정혜인님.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정혜인님께 어울릴 만한 그런 어떤 그런 feminine한 느낌으로 제가 그런 투명한 느낌으로 스타일을 한번 찾아볼게요.
네. 네.
청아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청아한 느낌에는 당연히 기본 클래식 데님하면 화이트 셔츠 아닙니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블라우스 너무 그쵸?
오, 예쁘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올 겨울이 지나기 전에 소개팅을 할 건가 아니면 봄에 할 건가에 따라서 두께감이 좀 달라요, 아우터가.
아, 아직 추우냐 안 추우냐.
예, 예. 근데 그거 아세요? 겨울에 소개팅을 해야 성공 확률이 높대요.
왜 그렇죠?
추우니까 어떻게든 붙어있나 봐요.
헉, 그럼 좀 얇게 입고 나갈까?
그거지. <laughs> 아니 이 추운 겨울에 웬 가을 옷을 입고 왔어? 같은. <laughs> 그 호피 가방이랑 호피 신발 같은 걸로 세트로 가고 싶거든요, 여기에.
오, 예쁘다. 요걸 이대로 입고 한번 제가 와보겠습니다.
입어볼까? 네, 가봅시다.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우리 립제이 소개팅녀 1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있어 보이신다.
아, 반가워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의상을 이렇게 들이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살짝 바뀐 것도 있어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아까 제가 왜 얇게 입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끝까지 고민했던 얘를 한번 입어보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 이거? 이 셔츠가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따가, 아따가, 아우, 욕할 뻔했다. <laughs>
제가 소개팅을 나간다라고 하면 지금 이 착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겨울에 소개팅을 해준다고 했을 때 이 착을 입고 나가면 제 활동성이 좀 더 있고 가볍고, 그리고 그 남자분의 코트를 제가 빌려 입을 수 있는 가능성도 <laughs> 있고.
아, 네. 그리고 되게 사심 없어 보여요.
그래요?
네, 그게 진짜 신의 한 수 아닙니까? 사심 없는데 알고 보니까 그 상대방의 코트를 입을 생각을 하고 가다니. 이런 영악함.
<laughs> 의도치 않은, 네.
배웁니다.
그럼 지금 입고 계신 옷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 하나만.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요? 저 이 가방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은큼하게 좀 여러 가지 저의 어떤 소지품들을 제가 넣고, 이게 되게 은큼한 것 같아요. 이 호피가.
영악하고 은큼하고 앙큼하고 다 가지고 가시.
위트가 딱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건 저희 둘에게 오는 미션이군요. 설날 연휴 동창회에 참석하기로 했다. 다들 편한 차림으로 만나기로 한 상황. 골든구스의 co-creation 서비스를 받아 나만의 티셔츠와 스니커즈를 만들고 여기에 어울리는 멋진 스타일링을 완성하자. 오.
그러니까 제가 그걸 들었어요.
네.
골든구스에서는 그 co-creation이라는 서비스가 있다면서요?
맞아요. artisan님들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여기서 저희가 직접 원하는 커스텀을 도와주십니다. 똑같은 옷이라도 나만의 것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면 스니커즈하고 티셔츠만 들고 가면 되는 거야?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그 co-creation에 맞춰서 같이 받쳐 입을 아이템을 좀 골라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는 아무래도 데님인 것 같아요.
호피 멋있다.
이 호피가 너무 예뻤어가지고.
블랙진.
네.
그럼 저는 자켓을 호피로 입을게요.
오, 예쁜데? 예쁘다.
또 약간 직업이 다른 사람들끼리 만났네요.
동창회 이렇게 둘이 나가면 <laughs> 시강.
<laughs>
자, 그럼 1층에 co-creation을 받으러 한번 가볼까요?
갑시다. <laughs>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여기 신발 걸려있는 거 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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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자님이세요?
네, 저 에스토니아에서 온 artisan 알리사라고 합니다.
아, 알리사님.
알리사님.
네.
알리사님, 저희가 오늘 티셔츠 그리고 신발에 아티자님의 실력을 좀 얹혀보려고 왔는데 co-creation이 뭐예요?
네, co-creation은 여기 우리 골든구스 고객님 오셔서 1대1 대화 나누면서 이렇게 나만의 101 아이템 만들고 있습니다.
좀 볼까요, 디자인을? 전 일단은 이 티셔츠를 가지고 왔어요.
티셔츠는 우리 뭐 스티커랑 패치 많이 하세요.
이 액세서리들은 신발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그거는 신발에다가 해드릴 수 있고요. 아니면 레더 자켓.
신발끈도 막 엄청
네,
그니까.
많아요.
이렇게 co-creation 할 때는 추가로 다른 끈으로 바꿀 수 있어요. 네.
뭐를 좀 하고 싶어요, 언니는?
전 지금 벌써 생각이 많이 났어요. 하트
<gasps> 낭만이 필요하거든요, 저희가.
<laughs>
저는 일단 먼저 이거를 골랐는데요. 요거랑 저는 잔뜩잔뜩 인싸 V.
여기 원하시는 위치 지금 볼 수 있어요.
일자로 다 이렇게 해주시고 맨 마지막 하트
아, 재밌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저 앞에요.
그리고 작은 거?
앞에 있는 요거.
아니면 이거만?
요것만. 오.
됐습니다.
와,
와. 그럼 저희 신발도 한번 커스텀을
좋습니다.
좋아요.
기대됩니다,
해보고 싶어요.
네.
신발.
이거를 또 커스텀을 이렇게 부탁을 드릴 건데 저는 약간 그런 꽃무늬가 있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꽃을 그려주시면.
네.
저는 여기 기분 좋은 레터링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긍정적인 힘을 담은.
네. 그러면 good luck 어떨까요?
아, 좋아요.
와, 오!
<laughs>
너무 좋아요.
딱 여기로?
여기 아티산님 사인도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와, 꽃그림 진짜 짱이다.
진짜 디테일.
와, 이거 어떻게 신어.
와!
우리 이제 신발끈이랑 요런 찡들, 요런 키링 같이 생긴 것들 한번 달아볼까 봐요.
이거 해도 되는 거예요?
일단 신발끈은 노란색 스카치 요걸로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 찡을 박을 거거든요.
네, 박으셔야죠.
잘 됐어, 잘 됐어.
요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네.
콧구멍처럼.
콧구멍처럼 세 번째 칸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통통.
너무 오래 걸려서 죄송해요.
약간
너무 진심으로 했어요.
<laughs>
<laughs>
드디어 저희가 이제 co-creation까지 완성을 했잖아요.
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짜잔!
굉장히 대학생 새내기 같은 느낌으로 완성을 해봤는데 요즘 제가 링 모으기 유행하잖아요.
네. 네.
애플워치 이게 운동 열심히 하면 주는 그 보상 같은 느낌?
아니, 그리고 지금 커스텀을 신발 하얀색 화이트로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노란색 스카치 끈으로 매셨는데 너무 여기 있는 컬러랑 매치가 잘 돼가지고 진짜 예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운동화의 저 그린.
응. <gasps> 오늘 제가 약간 컬러감을 없앴잖아요.
저거 뭐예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 그린이 하나 들어갔더니 너무 사는 것 같은 거예요, 이 그린이.
그럼 이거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뭘 누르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그러면은 꿈이 이루어져요. <laughs>
아, <laughs> 뭔가 동양적인 것 같으면서도 서양적인 것 같은 막 융합이 막 이루어지는 엄청난 걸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 뒤에도 좀 볼까요?
저 뒤에도 한번 가주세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우리 어떤 추억이잖아요.
네.
옛날에 스트리트 댄서들 티셔츠 꼭 여기에 로고 박았었는데 그 흐름 그대로 따라가시더라고요.
아, 뒤에, 그렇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앞에 가슴 로고 하나 이렇게.
<laughs> 맞아. 맞아. 오늘 또 언니랑 이렇게 연초부터 이 매장에 와가지고 이런 커스텀도 직접 해보고 골든구스를 좀 더 경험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너무 재밌었던 게 뭐냐면 진짜 내 거 같다? 그러니까 신발, 내가 마치 디자인한 것 같은 느낌이.
아, 하다니. 아, 그치, 그치.
예, 여기 숫자도 달았거든요. 3, 4, 3, 4 이렇게. 전 댄서니까요.
<laughs> 2, 3, 4구나.
1, 2, 3, 4. 네, 이렇게.
저는 오늘 실은 이 운동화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진짜 제 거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특별해서 가장 마음에 들어요.
저도 골든구스 하면 이제 생각나는 거는 코크리에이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사람들이 골든구스 스니커즈를 그렇게나 찾는가를 오늘 제대로 겪어본 것 같고 그런 가치 있는 신발을 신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새로운 소식을 접했는데요.
네네, 같이 들었는데 충격적이에요.
저희 이벤트 너무 참여하고 싶은데 여러분 댓글 이벤트를 참여를 하시면 100만 원 상당의 상품을 골든구스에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건 꽁이에요. 바로바로 참여하셔야죠.
바로 눌러야 돼요, 지금. Right now. <laughs> 자, 오늘 너무 언니랑 함께해서 너무 즐겁고 지금까지 저희는 립제이였습니다.
모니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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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